언니 다녀왔어? 아, 얼굴이 이게 뭐야? 아, 어, 어. 아니, 내가 그 파티 다녀왔는데 이렇게 됐어. 아니, 아니, 파티를 어, 도대체 어떻게 다녀왔길래 이렇게 됐는데? 아니, 그게 아니라 뭔 일이 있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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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아, 여러분 큰일 났어요. 저희 언니가, 아니, 일단 알겠어. 화장품 이거 마- 박스 맞지? 음. 아, 쟤 진짜 일단 이거 먼지도 이거 먹고 뭐냐 이거. 일단은 먼저 닦아줄게. 응, 다 닦았다. 아, 언니 속눈썹 이제 뗄게. 어, 아. 그래, 이게 봐도 우리 언니지. 어. 일단 언니 이제 씻어야 돼. 어, 언니 입술이 아이, 어, 어, 어. 어, 이제 이거 손 닦자. 아우, 진짜 물기가 잘 많이 안 지워지나 언니. 난 이거는 이따가 지우고 이제 눈썹. 아니 이거 눈썹. 아, 언니 파티를 이렇게 다녀오면 어떡해. 눈썹 지울게. 난 먼저 더 진하게 하고 하는 게 더 좋아. 아이, 야, 뭔 말도 안 돼. 아이, 미안해. 일단 할게. 이제 솜이 또 어디 있더라? 여기 있다. 화장솜. 아우, 야, 아우, 야. 나 언니 이제 푹 자고 일어나면 될 거야. 언니 잘 자.
음, 눌렀다. 깍! 아니, 어, 언니, 아니, 여드름, 아니, 아니, 언니 여드름이. 아! 언니, 이거 뭐야? 입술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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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입술은 붙였는데, 언니, 이거. 아니, 언니. 아우, 다 짰다. 언니, 이제 우리 아침 수건 어제 그거 언니 언니 꼬드겨서 어제 그 수건으로, 이 수건으로 닦아야 돼. 닦고 올게요, 여러분. 뭐야, 입이, 왜- 언니 입이 왜 자꾸 움직여? 아니, 언니. 아, 진짜 왜요? 아, 언니 이거 계속 안 지워져. 이거, 이거 계속 털만 있고. 언니, 이제 병원 가자. 언니 병원 갔다 와, 안녕.